지금 저녁 먹으러 나가야 되는데 아까 과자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배가 부른 상태로 나가야 돼요. 이렇게 하고 에어팟 들고 립스틱 들고 나갑니다.
지금
응?
노트북이랑 아, 맞다, 향수. 갈게요. 고데기 잘못해가지고. 오늘은 날씨가 엄청 따뜻한 것 같아가지고 청자켓만 입고 나가려고요. 고데기를 잘못해가지고 얼굴 이렇게 튀어나왔어. 요즘 피부가 좀 안 좋아가지고 어쩔 수 없지. 그래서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
그냥
면 금방 나왔으면 좋겠네. 아, 사실 근데 뭐 얘기할 거리도 안 돼가지고.
그냥 내 생각에는
하얀 장난 아니야.
내 얼굴 가리는 거니?
아, 뭐 안 보여.
녹는다.
더워.
일단 나는 블루보틀이 다 좋은데 이 얼음을 조금 주는 게 싫거든?
굉장히 달아. 아,
얼음을 진짜 가득가득 줬으면 좋겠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음,
맛있어?
음,
아, 사실 좀 배불러가지고. 근데 이거 왜 그걸 안 줘? 포크를?
원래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기억이 안 나네.
응, 맛있다.
맛있다.
나는 산미 있는 거를 싫어하진 않는 것 같아. 나도 고소한 게 더 좋긴 한데.
근데 뭐 디저트 먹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 뭔가 느끼한 걸 먹을 때. 자기 시려.
맛이?
엄마 목소리를 <laughs> 녹음 그렇게
이제 말하나?
아니 뭐 엄마 아빠 정도 하지.
내 친구는 결혼 안 했어.
음. 넌 누구랑 결혼해? 매일 올리진 않아?
어, 바쁘면 못 올려.
나는 본인의 삶을 되게 운동하고 밥 먹고 뭐 먹고 이런 데 다 알아.
응, 맞아.
<laughs> 혼자서 이렇게 잘 해놓더라고. 어, 어.
응, 이거 맛있다.
응, 맛있어. 오빠 이거 먹어봐.
응? 뭔데?
이거.
뭔지는 모르겠어.
돔, 돔, 돔. 껍데기를 뭐 구워가지고
구웠다고?
음, 다들 밥을 열심히 안 먹네.
다이어트 중이야.
먹다가 입맛 떨어졌어.
아, 맞아. 근데 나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운동하잖아.
다이어트 하는데 다이어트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안 하는 거지 뭐.
내가
근데 이건 뭐야?
이거 그냥 내가 우동도 시켰는데.
닭육수 우동 생각난다. 우동 닭육수 국물 같아.
저게 우동이야?
어, 이거 우동이지.
근데 우동이 왜 이렇게 투명해?
투명해.
덜 익은 우동.
약간 곤약 같아.
어, 아닌데?
그러네? 다 곤약인 것 같아, 오빠.
어, 괜찮은데. 아니, 아니.
아, 이건 양파구나.
이거 말고 이거, 이거.
아, 난 국물이 먹고 싶었어.
요즘에 내가 지금 살 빼는 게 3월부터거든? 3월 1일부터. 밀가루 빵을 한 번도 안 먹었어. 빵. 빵 안 먹어.
어, 진짜?
근데 원래 빵 원래 안 좋아하고 빵, 면 거의 안 먹어.
원래 안 좋아해?
어, 빵 원래 안 좋아해. 군것질 원래 잘 안 해. 밥 말고는 잘 안 먹어. 근데 빵 안, 어디서 온 거야, 지금?
집에서.
응?
집에서.
퇴근은?
어?
일찍 하고? 재택이야?
어, 재택.
좋네.
이렇게.
진짜 곤약이네.
그래?
뭐지 이게?
안 해놨을까?
이런 게 고등어 초밥, 시메사바. 아무튼 그랬다.
적당히 먹고 나가자.
그래?
여러 군데 가자. 돈도 많은데.
네, 애들이 안 와.
이런.
아니야, 그건 아닌데?
이게 아니야? 그래, 이거랑 비슷한데?
아, 느낌? 아, 뭐라 그래야 되지?
왜요?
아니요, 저희가 해다가 드리는 거고 여기는 보온만 하는 거예요.
아, 아.
오빠 나와야 되는 줄 알았지?
잘 시켰다.
근데 철판에 비해서 너무 작은 거 아니야?
그래서 아까 계속
아, 우리가 1인분밖에 안 시켰잖아.
아, 그런 거야?
이거는 안 줘도 되는 거야? 버려도 되는 거야?
뭐?
아, 안 돼요. 챙겨놔야 돼요, 이거. 사실.
근데 여기서 먹으면 안 된대.
여기 다음 3차로 가서 먹어야 돼. 여기 보관만.
그럼 다솜이 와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 잠깐만. 채린이 몇 시에 가야 돼? 너가 제일 어, 형 없어? 왜?
아니야, 내 집이 진짜 멀어.
응?
11시? 애매하긴 하네. 그러니까 9시 반. 어, 1시간 반 먹고.
스무시 아이스크림도 드릴게요.
아, 우리 진짜 많이 시켰구나.
아.
맛있게 드세요.
그건 올리면 안 돼.
이거 누가 먹고 싶다 했지?
맛있겠다.
너가 먹고 싶다 했지?
나랑 해랑이.
특히 그냥 금전적인 거 생각 안 하고 막 셋째, 넷째 막 낳고 싶어.
카메라가 왜 이래? 운동 가려고요. 원래 아침에 필라테스를 가려고 그랬는데 예약을 못했어요. 예약을 못해가지고 헬스장 가서 좀 뛰고 오늘 좀 하체를 해보려고요. 아직도 그 약간 머신 앞에서 하는 거는 좀 부끄럽긴 한데 오늘 가서 좀 하려고 합니다. 주말에 가면 사람이 좀 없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갔다 올게요.
이번 정류소는 한강호텔 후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경나루 현대아파트입니다.
Ain't never gonna break up. 'Cause you become everything good, no static. Total package, yeah. Hesitation.
없는
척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프로그램된 게 많아.
없는, 그러니까 있는데 그냥 난 내 얘기를 하겠.
조금만 주세요. 너무 많이 주지 말고. 네네. 아, 너무 너무 너무.
오,
혼자 마사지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마린 뷰티. 오늘 좀 우중충하네.
나쁘지 않았습니다.
너무 쉬는 것도 좋았어요.
잘 쉬어가지고.
네.
티파니님 되게 아침에 그 저희 8시 반에 밥 먹을.
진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니 나갈 준비는 다 했고 버스가 아직 오는데 한 5분 정도 걸릴 것 같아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요즘에 이 향수에 빠졌는데 보이나? 이렇게 가야지. 아쿠아디파르마의 유자? 그리고 그때 당근마켓에서 테스트해보려고 샀는데 너무 좋아, 향이. 이거 본품으로 사고 싶은데 근데 이게 너무 비싸요. 막 30만 원? 막 이래가지고 못 사겠어. 정확하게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좀 비싸서 제가 르라보 향수를 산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조금 더 보다가 사려고요. 그래서 오늘은 보이나? 폴로 니트. 이거 미국 뉴욕에서 빈티지 샵에서 산 거여가지고 정품이겠죠? 그때 한 40불인가 주고 샀는데 잘 입고 있습니다. 남성용 사이즈였던 것 같아요. 잘 입고 있고 그리고 네, 갔다 올게요.
사실 취준하는 시기라 연락하기 난 항상 했어. 같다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운동하면서 약간 너한테 연락한 거 너무 무례하지 않았을까? 약간 장난식으로 보냈다고 생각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집에서 막 후회가 되는 거야. 우리 학교에 강예나 갔어. 왜? 왜? 몰라, 강예나 갔어. 공연하러 온 거 아니야? 온 걸만 아는 거 아니야? 근데 나한테 문제가 있어서 내가 너무 떨려가지고. 너 좋아해, 강예나? 아니? 근데 뭔가 연예인 이렇게 나한테 보니까 너무
근데 빠삭해야 돼?
어, INFP는 편지로 들면 안 되고 내 땅에 약간 유튜브에 댓글로 해야 돼.